네, 그럼 지금부터 2022년 3월 20일 주일학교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렇게 예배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이 시간까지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지는 않지만 영상으로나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함으로 우리가 한 걸음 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그 말씀의 확신을 가지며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 달라는 그 기도가 우리에게 가장 복된 기도이고 우리를 복의 통로로서 인도하여 진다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해주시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붙잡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계속해서 찬양하겠습니다. 당신은 내게 소중한 사람. 당신은 내게 소중한 사람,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죠. 당신은 내게 존귀한 사람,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죠. 태초부터 지금까지 영원토록 변함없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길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당신은 내게 소중한 사람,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죠. 당신은 내게 존귀한 사람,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죠. 태초부터 지금까지 영원토록 변함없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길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발 벌려 축복합니다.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아멘. 이어서 예배합니다 찬양하면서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날 찾으시는 주님의 사랑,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길 주님은 기뻐합니다. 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날 찾으시는 주님의 사랑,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길 주님은 기뻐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내가 주님께 예배합니다. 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날 찾으시는 주님의 사랑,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길 주님은 기뻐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내가 주님께 예배합니다. 아멘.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람을 세상에 흩으셨어요 라는 제목입니다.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성경에서 바벨탑 사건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사건을 이야기하는데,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하게 해서 사람들을 흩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함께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1장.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엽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방금 보았던 이 바벨탑 사건에서 굉장히 두 가지 대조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바로 바벨탑을 높이 쌓으려는 이 사람의 계획과 그리고 그 바벨탑을 쌓는 것을 막는, 저지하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인간의 계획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 거 아니? 인간은요, 흩어짐을 면하고자 탑을 쌓습니다. 말씀을 볼까요? 4절이었습니다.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이것이 바로 바벨탑을 높이 쌓으려던 사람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계획은 이것이 아니었죠. 하나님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사람은 흩어짐을 면하고자 바벨탑을 높이 쌓으려고 했지만 그것이 사람의 계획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창세기 11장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여러분, 온 지면에 흩으실 때 사용하셨던 방법은 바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지방의 말들, 다른 지역의 족속의 말들로 바꾸어서 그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온 힘으로, 한 힘으로 할 수 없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서로 달랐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하나님의 계획은요, 사실 인간이 흩어짐을 면하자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땅에 충만해라. 이 땅이 흩어져서 너희가 번성하여 충만하게 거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면에서 사실은요, 인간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반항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어디서 알 수 있는 거 하니까 창세기 9장 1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여러분, 이 땅에 충만하라 라고 했을 때 이것은 흩어짐을 면해라, 땅에 머무르라, 이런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땅 구석구석 너희가 흩어져서 너희가 번성하라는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이 바벨탑을 지으려던 사람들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계획, 너희가 온 땅에 충만하라는 이 계획에 반하는, 바로 땅에 충만하지 말고 우리가 여기에 머물러 있자. 어떤 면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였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처음 우리가 인간을 지을 때도 하나님의 계획이 늘 존재했습니다. 하나님 무슨 계획을 갖고 계셨죠? 그렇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너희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요, 그 뜻을 왜곡시켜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 사람의 계획을 무산시켜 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근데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지면에서 흩어짐을 면하려고 바벨탑을 지었습니다. 그게 그렇게 잘못된 일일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노아 홍수 사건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6장 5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여러분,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그렇죠. 바로 궁창에서 물이 쏟아져서 온 지면을 심판했습니다. 호흡 있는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지 않은 짐승과 사람들은 모조리 멸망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면 사람의 죄악, 그들의 계획이 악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죄는요, 원어적인 의미로 하마르티아라는 헬라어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마르티아는 과녁이 있으면 지금 그림에서처럼 이 과녁을 빗나가 있는 것, 바로 빗나간 상태를 하마르티아, 곧 죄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과녁은요, 쉽게 생각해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온 땅에 충만하라 말씀하셨죠. 근데 사람은요, 이 땅에 머무르자. 온 땅에 충만해지지 말자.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 그것 따르지 말자. 바로 과녁을 빗나간 상태, 이것이 뭐라고요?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그 후손들에게 땅에 충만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마치 선악을 알게 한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이처럼 하나님을 벗어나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는 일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바벨탑 이야기가 옛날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도 바벨탑을 쌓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이 창세기에 나온 이 사람들처럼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고자, 다른 말로는요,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바벨탑 사건에 이 바벨탑을 지으려던 사람들처럼 우리도 똑같은 죄성, 이 죄악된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죄악된 본성이 무엇입니까? 아까 보았던 과녁을 빗나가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려는 그 본성을 우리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이런 마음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수 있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어떤 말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선택해온 말씀이 있는데요. 전도서 12장 1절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우리가 또 어떤 곳에 있던지 간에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잘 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요, 복의 근원을 떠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떠나려는 이 사람들을 계속해서 붙잡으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람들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사랑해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부모를 떠나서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까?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어린 자녀일수록 하나님께, 부모에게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도요, 하나님을 떠나서 잘 살 수 있을 거야 라는 그 착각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머무는 것이 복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입니다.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인간은요, 죄악된 본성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그것을 계속 잊어버립니다. 계속 깜빡깜빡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지 않고 계속 바꾸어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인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심겨져야 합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반복해도 반복해도 지나치지 않는 그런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복된 사람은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놓치는 순간부터 우리의 복이 끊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서서히 소멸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이고 가장 복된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잊어버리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벨탑 사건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바벨탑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 자신들이 하나님이 되고자 했던 바로 인간의 죄성을 보여주는, 인간의 타락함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아, 저런 사람들이 있었구나 라고 우리가 간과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나도 저럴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여서 하나님, 나도 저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것이 가장 복된 것임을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그것을 간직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 너무나 많은 하나님을 떠나는 유혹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 가운데서도 우리가 중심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는 복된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으로 더욱 굳건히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더욱 충만한 한 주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코로나로 모이기 힘든 때를 지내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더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어릴 때부터 창조주 하나님, 이 세상을 지으시고 만드시고 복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런 참된 신앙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임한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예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